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오늘은 2022년 11월 20일, 네, 일요일입니다. 지금은 오후 1시 정도 되는데요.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하는 게 이 동포단체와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중국 동포들이 국내에 한 80만 이룬다고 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뭐 여러 소소한 또 단체 또 동포 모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중국 동포를 좀 구심점 역할을 할 수 있는 동포 단체가 필요하다, 이런 요구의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몇 개 좀 전국 단위, 그러니까 중앙의 성격을 띠고 있는 동포 단체가 이제 몇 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단체의 활동들이 다소 좀 미미하다, 뭐 이런 뭔가 평가를 좀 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주로 이 동포 단체 활동들이 뭐 동포 정책이라든가 나갈 방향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굵직굵직하게 이 제시를 하고 어떤 동포들의 권익 향상을 위해서 그런 목소리를 내야 되는데, 사실 뭐 축제나 무슨 행사하는 데에 주로 이렇게 역량이 모아지고 있죠. 그래서 좀 이런 부분을 좀 더 뛰어넘어서 정말 이 동포들이 실질적으로 바라는 것을 동포들을 대변을 해서 이 목소리도 내고, 그래서 좀 그런 것을 펼쳐서 어떻게 보면 동포사회의 권익을 높이는 그런 활동을 좀 필요로 하는데요. 그래서 동포단체의 이 변화가 상당히 필요로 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2022년, 네, 이제는 어느 정도 저물어가고 2023년 이제 이렇게 돼갑니다. 또 올해가 한중수교 30주년을 맞이하면서 이 재한 동포사회에서도 좀 약간 좀 변화가 좀 필요하지 않냐, 새롭게 또 도약하는 그런 분위기가 동포사회도 만들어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 동포 단체, 단체장이라고 할까요? 뭐 회장, 이사장, 그래서 임기가 이제 만료가 되고 새로운 인물로 회장, 이사장을 이렇게 취임한 그런 단체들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단체가 이 사단법인 재한동포 총연합회입니다. 이 단체는 2007년도인가요? 이 김숙자 이사장이 초창기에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줄곧 이끌어 왔는데요. 어쨌든 이번에는 김숙자 이사장이 자리에서 물러나고 새로운 인물, 누구냐면은 김용선 총회장이자 이사장으로 새로 12월 4일 취임을 한다고 합니다.
김용선, 새로 취임하게 될 이 회장은 재한조선족 유학생 네트워크 회장을 했죠. 2004년도에 재한조선족 유학생 네트워크가 성립이 됐는데요. 거기에 2대인가요? 3대 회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마음협회 회장도 했고요. 그리고 KC 동반성장 이사장으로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박사죠. 그러니까 한국 외국어대학에서 문화 콘텐츠 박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는 처음에 서강대학교에 연변대학을 졸업하고 서강대학교에 유학으로 와서 석사 박사를 한국에서 밟고 지금 연 박사를 취득을 했죠. 그래서 이제는 이번에 재한동포 총연합회에 이제는 총회장으로 취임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나이는 46이라고 하는데요. 좀 그래도 한참 일할 좀 젊은 그런 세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김용선 회장과의 인터뷰 내용을 제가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과연 이 재한동포 총연합회를 통해서 이 동포 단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시급하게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그거와 관련돼서 좀 의견을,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그 내용을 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재한 동포 총연합회죠. 거기에 이제는 총회장으로 이렇게 이제 취임을 앞두고 있는데, 뭐 한마음 협회에서도 회장으로 활동을 했고, 또 캐시 동반성장 뭐 이런 활동도 했는데, 또 이 재한동포 총연합회 회장이 된다. 뭐 많은 사람들이 또 의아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 과연 좀 김용선이가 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 궁금해할 사람들도 있는데, 먼저 어떤 배경에서 이렇게 이번에 취임을 하게 됐는지부터 좀 먼저 얘기를 해주죠.
일단 동포사회가 아직 안고 있는, 아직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이 좀 큰 문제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일단은 1999년도에 제정이 됐던 그 재외동포법이 아직도 어느 정도 차별이 있고, 전면 시행도 안 된 부분이 있어서 동포들이 자유왕래나 자유취업도 아직도 안 되고, 또 한국의 중국 동포, 고려인 포함해서 거의 100만 명이 되는 동포들이 한국에서 장기 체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구의 2%나 되는 이 사람들을 위한 아무런 법적 근거가 없다는 거.
네. 음, 예, 음,
그러다 보니까 각종 지원책, 담당 부서 말할 것도 없이, 이런 가장 기본적인 것도 지금 없다.
음,
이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동포들의 지금 추세가 아무래도 정착 혹은 정주잖아요.
음, 네,
이제는 가족 단위로 한국에서 많이 살고 있고, 전 세계 조선족의 거의 절반이 한국에서 이제는 정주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그냥 누구든지 다 방치만 하고 방관만 할 수는 없다.
음, 네, 예, 음, 음,
누군가는 해결해야 되고 또 앞장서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재한동포 총연합회는 사실 만들어진 지도 이제는 십몇 년 됐고 사단법인이 된 지 이제는 만 8년이 거의 되는데 동포가 들어간 단체들 중에서 한국에서 유일하게 사단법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리고 또 재한동포 총연합회라는 그런 타이틀도 있고 해서 그동안 물론 많은 일도 해오고 수많은 공헌도 했지만 앞으로 이렇게 이제 말씀드린 그런 부분을 포함해서 여러 단체들과 함께 꼭 지금 해결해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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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게 동참하고자 하는 부분도 있었고 또 무엇보다도
음. 이 재한 동포사회 지금 80만에 이르고 있지만은 또 동포 단체들도 많죠.
네,
물론 저는 예술단 또 뭐 각 좀 모임이 많이 있지만은 그래도 연합회 성격을 갖고 있고 중앙회 성격을 갖고 있는 단체들도 몇 개 있단 말이에요.
한 4개 정도 있죠. 예.
그렇죠.
네.
이런 단체들의 이제 바라본 그런 소회도 좀 한번 좀 들어보고 싶은데 이 동포 단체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예, 그래.
네. 네. 저는 다른 단체에 대해서는 왈가왈부할 생각은 없고요.
예,
단지 동포사회도 많이 이제는 한중수교가 30주년이잖아요.
예,
30주년이 됐고 사실 중국 동포들 한국에 들어오기 시작한 지는 1980년대부터 KPS 이산가족 찾기 때부터니까 길게는 40년이 됐단 말입니다.
예, 예, 예,
충분히 한 세대를 이제는 지났습니다. 30년이면 저희는 한 세대라고 보고 있는데 한 세대를 지나면서 지금까지 사실 2000년 이전에는 거의 동포단체가 없다시피 하다가 2000년 초반부터 조금씩 생겨나기 시작해서 지금은 합법화가 되면서 많은 단체가 생겨났고 대부분은 취미 생활을 하는 동호회 성격을 띤 혹은 고향 친목 성격을 띈 이런 성격의 단체가 대부분인데 나름대로 종합 성격을 띈 단체는 한 서너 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음, 음, 예,
근데 그동안에도 동포 단체들이 이 동포 사회를 대표해가지고 어떤 한 목소리를 내야 되는 그런 필요성을 느껴서 여러 가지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연합을 하려고 한 혹은 합의체를 만들려고 하는 협의체를 만들려고 한 노력을 한 3번 정도 했었죠.
예, 예,
근데 다 실패를 했죠. 실패한 이유가 여러 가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또 그분들이 동포사회에 직접적으로 직간접적으로 참여해서 동포사회에 기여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다양한 이런 복잡한 부분 때문에 동포사회의 이런 지도력이 많이 부재하고 쉽게 뭉치지 못한 부분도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는 차츰 이제는 이 시대가 많이 흐르면서 동포사회가 특히 단체들을 중심으로 해서 세대 교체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좀 시스템화, 좀 프로가 되는, 프로 NGO도 나오고 프로 NPO도 나오고 또 프로 단체도 나오고, 그래서 사단법인들도 많이 나와서 저는 하나의 단체로 굳이 묶어야 되나 물리적으로 묶어야 되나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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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사회 80만 명이라는 인구는 사실 적은 인구가 아니고 이 사회에는 다양한 수요를 반영할 수 있는 단체들이 많이 존재해야 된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단지 우리가 이 사회가 어떻게 큰 충격을 동시에 받을 때 아니면 그 어떤 하나의 어떤 목표를 동시에 이루려고 했을 때는 분명히 합심이 필요하고 합체가 필요한데, 그래서 그런 걸 대비해서라도 이렇게 함께 모일 수 있고 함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을 만들 필요는 있다. 그래서 단체가 굳이 물리적으로 연합이 되지 않더라도 합의체는 만들면 좋겠다. 적어도 뭐 하다못해 정대회의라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 좀 느슨한 조직 형태의 어떤 합의체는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부분
네. 그리고 지금 세대 교체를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40대, 30대들은 이런 동포단체 활동이라든가 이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어요?
뭐 개인마다 많이 다르겠죠.
예.
그 뭐 성장 배경이라든지 뭐 한국에서의 그런 뭐 어떻게 지내는 삶이라든지 그거에 따라서 많이 다를 수가 있고, 뭐 30대는 어떻다, 40대는 어떻다는 건 좀 그럴 것 같습니다.
예.
대신 우리 60대, 70대 우리 부모님 세대는 뭐 중국에서 옛날에 문화대혁명도 겪고 힘든 그런 또 개혁개방 시기도 거치면서 많이 고생한 세대입니다.
예. 예.
중국에서도 고생을 하셨고 한국에서도 고생을 했습니다.
예.
대신 그 문화대혁명 때는 또 저희 부모님도 그랬습니다만 학교 다니다 갑자기 전국적으로 학교가 휴거가 된 몇 년 동안 그런 상황이어서 전반적으로 학력이나 이런 부분이 좀 높지 않은 부분들이 당연히 있겠죠. 또 와서 많이 그냥 육체적으로 많이 고생한 분들도 많이 있고. 근데 지금의 20대, 30대, 40대 이 세대는 충분히 그분들이 그런 노력의 희생의 그 결과물을 받아서 공부를 다 하고 또 한국에 와서 유학도 하고 또 한국의 뭐 대기업이나 로펌이나 뭐 이런 데를 포함해서 또 한국의 좋은 데서 또 많이 또 활약도 하고 있으면서 부모 세대하고 많이 다른 그런 또 삶을 영위하고 있는데, 그래서 분명히 이 세대 차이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생하신 부모 세대하고 그것을 받아서 많이 성장한 이 세대. 우리가 동포사회에서 저는 몇 가지가 되게 시급한 문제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는 이 어르신들이 한국에서 고생을 하고 지금 예를 들어서 은퇴하신 분들도 많이 있는데, 밀집 지역에, 동포 밀집 지역에는 그나마 그래도 경로당이 있거나 단체가 있어서 어떤 활동도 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있죠. 예를 들어서 구립 경로당 같은 경우에는 국적자들만 어느 정도 또 활용이, 이용이 가능하고, 그나마도 또 장소가 협소하다 보니까 일부분만, 극소수 일부분만 참여할 수가 있고, 대부분의 동포 어르신들은 사실 외로움과의 싸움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고독하고 갈 곳이 없고.
갈 곳이 없고. 예.
그래서 가급적이면 많은 이 지역에 동포 어르신들이 함께 활동할 수 있는 활동실이라도 그런 공간이라도 동포사회가 어떻게 합심을 해서 <clears throat> 그런 걸 좀 많이 운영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일단 가지고 있어요. 경로당, 무슨 활동실 뭐 이런 거.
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또 우리 자녀 세대. 그러니까 우리 세대는 참 복받은 세대인 것 같습니다.
예. 예.
30, 40대 이 세대는.
음.
근데 우리 또 자녀 세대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중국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이제는 대부분 동포 삼성 많이 떠났죠. 뭐 조선족 동포 삼성의 조선족 학교도 뭐 1000개가 넘어 있었고 지금은 100개도 안 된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많은 경우는 또 우리 세대가 많이 동부 삼성을 떠나다 보니까 당연히 우리 자녀 세대도 동부 삼성이 많이 안 남아 있죠. 그래서 몇 가지 그룹으로 나눌 수 있는데 한국에 온 세대가 있고 일본에 유학을 간 세대가 뭐 몇만 명이 되다 보니까 그게 또 수만 명이 있고 대부분이 중국의 대도시에 혹은 연해도시에 갔는데 그러면 한국에 나와 있는 이 아이들, 한국에서 태어난 이 아이들은 95% 이상, 거의 99% 이상이 한국어만 알고 중국어를 몰라요.
음. 음. 음.
그러면 중국의 대도시 간 친구들은 중국어만 알고 한국어를 또 많이 몰라요.
음.
그러니까 일본에 간 친구들은 일본어는 당연히 자기 제일 중요한 언어가 돼버리고 중국어 혹은 한국어를 모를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 자녀 세대에 대한 이중언어, 삼중언어 교육이라는 것이 우리 민족성, 민족 특성을 유지함에 있어서 또 그들이 앞으로의 성장함에 있어서의 그런 경쟁력 제고에 필요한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아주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동포 사회 내부에서도 이걸 좀 중요시해서 어떻게 우리 자녀 세대 이중언어, 삼중언어 교육을 빠른 시일 내에 빨리 좀 많이 제고하는 게 힘을 모아서 그런 부분, 물론 저희는 뭐 소규모적으로 계속 그런 노력을 해왔었습니다. 근데 그거는 아직까지는 너무 작은 단계고, 그래서 이 어르신들 부분하고 자녀 세대 부분, 이거는 동포 사회가 정말 합심을 해서 빨리, 이것도 시간이 많이 급한 상황이니까 조속히 힘을 합쳐서 해야 될 것 같고, 나머지에 뭐 청년들이 취창업의 문제라든가 아니면 뭐 결혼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은 사회적 문제긴 합니다만 그건 또 개인 특성의 문제가 또 많긴 하시니까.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 한중 민간 교류에서의 역할 부분이 있죠.
한중 관계, 예, 한중 관계, 예,
예, 그 부분에서도 저희가 어떠한 역할.
예.